한국 현대사 산책 천구백구십 년대 편 한 권 대시 강준만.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베를린 장벽이 붕괴되었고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일 독일은 공식적으로 통일을 선포하였다. 프랜시스 후쿠야마는 구십 년대가 역사의 종말이 될 것이라고 보았다. 그가 종말이 왔다고 주장한 것은 심각한 대사건을 포함한 여러 역사적 사실의 발생이 아니라 역사 그 자체였다. 오늘날 사실상 모든 선진국이 자유민주주의라는 정치제도를 받아들였거나 받아들이고 있으며, 따라서 최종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인류 사회의 폭넓은 진화라는 막스주의적 헤겔주의적 의미의 역사는 이제 끝났다는 것이었다. 물론 그의 선언은 성급한 것임이 드러났지만 역사의 종말은 구십 년대를 지배한 정서였음에 틀림없다. 천구백구십 년 한국에선 민주화 투사 김영삼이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이일 그가 평생 타도의 대상으로 삼았던 세력과 손을 잡고 살을 섞음으로써 역사의 자연스러운 발전이라기보다는 인위적인 결단에 의해 이념의 시대가 몰락하기 시작했다. 수많은 지식인들이 구십 년대는 문화의 시대라고 했다. 그러나 그 문화는 전통적인 의미의 문화는 아니었다. 정확히 말하자면 시장 논리의 지배를 받는 소비 문화였다. 구십 년대는 소비의 시대였다. 절제 없는 소비였다. 허세가 난무했다. 그건 지도층까지 지배한 시대 정신이었다. 이른바 아이엠에프 환란은 그 틈을 파고들었고 한국 사회는 한동안 통곡하고 신음했다. 노태우, 김영삼, 김종필 새자연합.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십이일 전국은 눈으로 뒤덮였다. 바로 그날 대통령이자 민주정의당 총재 노태우, 통일민주당 총재 김영삼, 신민주공화당 총재 김종필 삼 인의 청와대 회동과 더불어 삼 당 합당 공동발표문이 나왔다. 이들은 사당으로 갈라진 현재의 구조로는 나라 안팎의 도전을 효율적으로 헤쳐 나라의 앞날을 개척할 수 없다며 자유와 민주의 이념을 함께 나누며 정책 노선을 같이 하는 정치 세력이 뭉쳐 정책 중심의 정당 정치를 실천해 당파적 이해로 분열, 대결하는 정치의 종지부를 찍기로 했다고 선언했다. 놀라운 선언이었다. 김종필은 그렇다 치더라도 민주투사 김영삼이 그간 불구대천의 원수증으로 여겨왔던 노태우와 당을 합쳐 동지가 되겠다니. 평소 왔다 갔다 하거나 야당하다가 여당으로 간 사람 중에 국민의 인정을 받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고 말해온 김영삼이 아니었던가.
김영삼의 마음을 삼당 합당 쪽으로 몰아간 결정적 계기가 동해 보궐선거 후보 매수 사건 이후 김영삼을 겨냥하고 쳐들어오는 검찰의 칼이었다. 당시 매수의 장본인은 서석재였지만 매수 자금은 김영삼의 은행구좌에서 나왔기 때문에 김영삼으로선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사건이었다. 당시 김영삼의 비서실장이었던 서청원이 증언하듯이 삼당 통합은 사실 동해 보궐선거 후보 매수 사건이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 이용식은 김영삼에 대해 어디를 가든 정치적으로 두 번째를 싫어한다. 삼당 통합을 결행하게 된 원인 중에는 제이야당 처지를 견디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다고 했다. 수많은 진보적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진보적 지식인들까지 김영삼의 뒤를 따라 삼당 합당을 옹호하고 나섰다. 이는 한국인의 지도자 추종주의와 줄서기 문화를 여실히 드러낸 것이기도 했지만 그 덕분에 이념의 경계선은 모호해졌고 이념의 실체조차 우연적 상황적인 것이 아니었는가 하는 의심을 확산시켰다. 삼당 합당으로 인해 이념은 약화되었지만 투쟁은 건재했다. 삼당 합당 발표일 전국을 뒤덮었던 눈은 통합을 상징했는지 몰라도 눈이 녹으면서 각기 다른 셈법이 노출되면서 격렬한 투쟁이 드러나게 되었다. 보안사 민간인 사찰과 범죄와의 전쟁. 윤성량의 양심선언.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사일, 열흘 전, 구월 이십삼일, 탈영한 육군 이병 윤성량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인권위원회 사무실에서 가진 기자회견을 통해 탈영 시 갖고 나온 보안사의 민간인 사찰 기록을 공개했다. 정치인 등 주요 인사 천육백여 명에 대한 불법 사찰 실태가 폭로되자 전국은 엄청난 회오리에 휩싸였고, 그 결과 국방장관과 보안사령관이 해임되고 보안사는 기무사로 개편됐다. 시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보안사의 집중적인 사찰을 받아온 야당과 재야단체 회원 등 칠십여 명은 서울 중구 을지로 이가 향린교회에서 대책회의를 갖고 성명을 통해 노태우 대통령이 불법 사찰에 관련돼 있는지 여부가 명백히 밝혀져야 하며 관련이 있다면 즉시 대통령직을 사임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들은 또 사찰에 직접 관련된 보안사령관을 해임하는 것만으로는 미흡하며 즉시 구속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회의 참석자들은 이와 함께 민간인까지 사찰하는 방대한 보안사를 즉각 해체하고 군 관련 정보는 각 군 방첩대에서 맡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날 오후 여섯 시 평민 민주 민중당 등 각 정당 대표와 국민연합 통추회의 열세 개 지역 업종별로련 각 종교단체 대표 등 스무한 명은 향린교회에 모여 확대비상시국회의를 결성하고 보안사의 불법 사찰에 공동 대응해 나가기로 결의했다. 윤성량의 양심선언은 노태우 정권에 치명타를 안겼다. 그대로 앉아서 당할 것인가? 노 정권 수뇌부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이다.
보라매 공원에서 보안사의 민간인 사찰을 규탄하는 대규모 군중집회가 열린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삼일 대통령 노태우는 범죄와 폭력에 대한 전쟁을 선포했다. 이 선전포고는 티비로 생중계되었고 거의 모든 일간지들의 일면 머리기사를 장식했다. 노태우가 직접 전쟁이라는 표현까지 쓴 이 선전포고는 정략적인 상징 조작의 냄새가 강하게 풍기는 것이었다. 전쟁이라는 표현만 안 썼다 뿐이지 노태우 정부가 범죄와 폭력에 대한 실질적인 선전포고를 한 건 이미 오래전이었기 때문이다. 예컨대 다섯 개월 전인 오월 칠일 노태우는 특별담화를 통해 법질서 확립에 대한 비상한 결의를 표명했으며 삼 일 후 치안관계 장관들은 유례없는 합동기자회견을 갖고 범죄와 폭력을 발본색원할 것을 재다짐했었다. 범죄와의 전쟁은 보안사의 민간인 사찰에 대한 분노의 확산을 막기 위한 상징 조작으로서의 홍보전쟁이었다. 그 홍보전쟁은 처음엔 성공적인 것처럼 보였다. 정부 통계에 따르면 당시 살인 사건이 평균 이틀에 삼 건, 강간 사건이 하루에 십이 건씩 발생하고 있었으니 범죄의 염증을 느낀 국민 입장에선 거창하게 벌인 범죄와의 전쟁의 호의적 평가를 내릴 법한 일이었다. 조선일보와 한국갤럽의 공동 여론조사 결과는 응답자의 칠십칠 퍼센트가 범죄와의 전쟁 선포를 잘한 일로 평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국민들도 오직 홍보뿐인 범죄와의 전쟁의 염증을 내기 시작했다. 그건 각종 관제운동의 전개와 홍보물 설치뿐만 아니라 무장군인의 시내 순찰과 실적 위주의 인권유린이 가세된 공포분위기 조성용 홍보로 나타났다. 범죄와의 전쟁은 보안사 민간인 사찰에 대한 국민적 분노를 피해 가기 위해 급조된 것으로 국민에게 정의와 안정과 질서에 대한 환상을 심어주는 동시에 국민을 통제하는 효과를 거두고자 기획된 상징조작술의 성격이 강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수서사건, 정치부패와 언론부패, 노태우 정부 최대의 권력형 비리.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이일 국회 상공위 뇌물의유 사건이 터졌다. 검찰은 이재근 상공위원장, 평민당 및 민자, 평민당의 간사인 박진구, 이돈만 의원이 한국자동차공업협회와 한국무역협회로부터 미화 칠만 칠천 달러, 한화 오천오백만 원의 경비를 지원받아 미국, 캐나다 등을 여행했다는 사실을 밝혀내고 수사에 착수했다고 발표했다. 뒤이어 이월 삼일에는 노태우 정부 최대의 권력형 비리라는 수서사건이 시작됐다. 세계일보의 특종 보도로 드러난 수서택지 분양특혜 사건은 정, 정, 대시 경, 경, 대시 관, 관, 이 유착한 대형 스캔들이었다.
이는 서울시가 한보그룹 소유의 서울 강남구 수서택지 개발 예정지구 내 삼만 오천오백 평을 스물여섯 개 연합직장주택조합에 특별 공급하기로 결정했는데 이 과정에서 서울시에 대한 압력이 가해졌다는 것이었다. 수서사건의 진상은 사 년 후 노태우 비자금 사건 수사를 통해 밝혀졌다. 검찰은 노태우가 구십 년 청와대 안가에서 한보그룹 회장 정태수로부터 수서택지 분양 청탁과 함께 네 차례에 걸쳐 백오십억 원의 뇌물을 받은 사실을 밝혀냈다. 그러나 구십일 년 당시 노태우는 대통령이었으니 그걸 밝혀낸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다. 이월 십일일에는 뇌물회유 사건에 연루된 의원 세 명이, 이월 십육일에는 수서사건 관련 의원 다섯 명과 청와대 비서관 장병조가 이억 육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씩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잇따라 구속됐다. 수서사건을 특종 보도한 이용식은 상공위 사건과 수서사건이 정치권 세대교체를 둘러싸고 벌어진 김영삼 김대중 대, 대, 노재봉의 권력투쟁과도 관련돼 있는 것으로 보았다. 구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대대적인 개각에서 강영훈에 이어 국무총리에 오른 노재봉은 여권의 차기 대선 주자로 여겨지고 있었다. 이용식은 모든 비리의 근본 원인과 책임이 정치권에 있는 것 같은 분위기가 조성됐다. 수서 관련 보도가 고개를 들 무렵인 구십 년 십이월 이미 서울시청 출입 기자들이 작게는 기십만 원에서 크게는 기백만 원씩의 한보 촌지를 받았으며 그 이후 일부 신문방송사의 사회부장, 편집국장 급에게 천 이천만 원 이상의 촌지가 뿌려졌다는 게 정설이다. 사실 당시 언론계에는 한보그룹으로부터 거액의 뇌물이 언론계 간부들에게 전달됐다는 소문이 나돌아 뒤숭숭한 분위기였다. 오억 수수설, 여든 명 연루설 등이 유포되고 구체적으로 개인의 이름과 액수까지 검찰 주변에서 거론되기 시작했다. 한보그룹 홍보 담당 상무 이정웅은 검찰 조사에서 언론계 일부 간부 이름까지 거명하고 언론인들에게 섭섭하지 않게 해주었는데 수서 관련 보도를 보니 너무 섭섭하다는 얘기까지 한 것으로 보도됐다. 그러나 검찰은 곧 언론인 관련 부분은 검찰의 수사 대상이 아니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정부 측도 언론계의 자체 정화가 바람직하다는 입장을 거듭 표명하기에 이르렀다. 왜 그랬을까? 그 이후 언론의 수서 비리 관련 보도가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었다. 또 수서 비리를 최초로 그리고 가장 성실하게 보도했던 세계일보 편집국장 이두석과 부사장 손병우가 인사보복을 당하고 세계일보를 소유한 통일그룹이 세무조사를 받는 보복을 당해도 다른 언론이 이를 외면했다는 점도 예사롭지가 않았다. 이와 관련 이용식은 이로써 정치 권력과 저돌적으로 맞부딪혔던 한 신생 언론의 시도는 오십여일 만에 완전 항복으로 막을 내렸다고 했다.
당시 권력과 언론 사이엔 묵계의 거래가 있었던 게 아닐까? 권력이 언론계 비리를 눈감아주는 대신 언론도 수서 비리를 더 이상 문제 삼지 않는 거래를 한 게 아니었겠느냐는 것이다. 천구백구십이 년 제십사 대 대통령 선거, 언권선거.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 십오일 정주영, 오월 십구일 김영삼, 오월 이십육일 김대중이 각각 국민당, 민자당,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돼 대선은 본격적인 국면에 이르게 되었다. 유월 일일 민주당 대표 김대중은 민자당 대표 김영삼이 제의한 대통령 선거운동 중지 및 여야 대표 회담과 관련 소모적인 선거운동을 자제하기 위해 당분간 옥외 집회 등 정치, 경제 안정을 해치는 행동은 자제하자면서 그 대신 산적한 국정 현안에 대해 삼 당 후보가 티비 공개 토론을 갖고 국민에게 각 당의 입장을 밝히자고 제의했다. 이에 민자당 대변인 박희태는 대통령 후보 삼 인이 티비 토론을 하게 되면 대선 분위기가 조기에 과열될 우려가 높다면서 이렇게 되면 정치권 전체가 공멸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며 김대중에게 자신의 장점을 너무 내세우지 말라고 충고했다. 결국 티비 토론의 당위성에 대한 판단은 언론이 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그런데 별 시시콜콜한 문제도 사설로 다루던 언론이 이 문제에 대해선 약속이나 한 듯 침묵을 지켰다. 한겨레 신문만이 유월 삼일자에서 텔레비전 토론을 왜 거부하는가, 정치 왜곡 막기 위해서도 토론은 필요하다는 제목의 사설을 통해 티비 토론의 필요성을 역설했을 뿐이었다. 반면 조선일보 유월 오일자 관련 기사는 대선일이 이백 일 정도나 남아있고 그때까지 선거 유세를 통한 지나친 국력 낭비를 피하자는 여론이 우세하다고 주장했다. 대선 후보 선출 직후 재벌 해체론으로 논란을 빚었던 정주영은 시사저널 유월 십팔일자 패널 토론회에선 국가보안법 관련 질문을 받고 철폐를 찬성한다고 말하는 와중에 공산당 허용 발언을 해 파문을 일으켰다. 구십이 년 칠월 십사일 정주영은 민주당과의 야당 대표회담에서 민주당 대표 김대중에게 이버라고 했대서 신문 가심난에 올랐다. 오랜 입버릇이 튀어나왔을 것이라는 해석이었다. 이동통신 사업자 선정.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표현된 이동통신 사업자 선정이 정치적 쟁점으로 떠올랐다. 경제력 집중을 막기 위해 현대, 대우, 삼성, 럭키금성 등 기존의 네 대통신장비 제조업체는 제외하기로 했기 때문에 오 위인 선경이 가장 유리했다. 그런데 선경은 노태우와 사돈관계였다. 그래서 특혜 의혹이 떠돌았다. 칠월 이십삼일 청와대 주례회동에서 이젠 민자당 대통령 후보가 된 김영삼은 노태우에게 이동통신을 둘러싼 의혹이 차기 선거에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 분명하니 사업자 선정을 대선 이후로 연기하자고 건의하고 나섰다.
그러나 김영삼의 건의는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팔월 이십일 제이 이동통신 사업의 최종 사업자로 선경그룹이 낙착됐다. 최신 부장관은 대학 총장의 자식이라고 해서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학생을 떨어뜨릴 수는 없는 일 아니냐고 반문했지만 반발은 컸다. 야당은 물론 여당의 대통령 후보까지 연기를 요청했던 사업자 선정이었기 때문이다. 바로 그날 정주영의 통일국민당은 일간지들의 육공 정권의 도덕성은 땅에 떨어졌다는 정치 광고를 게재해 공세를 퍼부었다. 발표 직후 노태우와 김영삼은 정면 충돌했다. 김영삼은 언론을 통해 반대 입장을 표명했고 노태우는 크게 분노했다. 노태우의 입에서 갈라서자는 말까지 나왔다. 그러나 노태우의 측근인 이원조와 동서 금진호는 이미 김영삼 쪽으로 방향을 선회한 터라 노태우를 설득하는 데에 앞장섰다. 그래서 선경이 사업권을 자진 반납하는 쪽으로 사태가 수습되었다. 김영삼 대통령 당선. 천구백구십이 년 십이월 십팔일에 치러진 대선은 김영삼의 승리로 끝났다. 김영삼은 총 유효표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 구백구십칠만 칠천육백사십육 표를 얻어 이 위인 김대중 민주당 후보 팔백사만 천육백구십 표를 팔 점 공 퍼센트, 백구십삼만 오천구백오십육 표 차이로 앞질렀다. 삼 위는 정주영 국민당 후보로 삼백팔십팔만 백육십칠 표, 십육 점 일 퍼센트를 얻었다. 신정당 후보 박찬종은 백오십일만 육천사십칠 표를 얻었다. 한겨레신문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칠일자 사설은 총득표에서 두 사람의 차이는 백구십삼만 오천구백오십육 표였다. 김영삼 씨가 부산 경남과 대구 경북에서 얻은 표는 사백칠십사만 칠천백팔십사 표, 김대중 씨가 광주 전남과 전북에서 얻은 표는 이백팔십일만 사천이백이십육 표였다. 그 차이는 백구십삼만 이천구백오십팔 표이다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김영삼 씨 표에서 영남을, 김대중 씨 표에서 호남을 빼고 두 사람의 차이를 계산하면 놀랍게도 이천구백구십팔 표가 나온다. 여기서 우리는 대통령 선거의 결과를 결정한 것이 영남과 호남의 인구 차이라는 주장을 부인할 수 없게 된다. 그렇다고 해서 선거의 승패가 지역의 인구 수로만 결정된다면 아이를 많이 낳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있겠느냐는 극단적인 탄식이 이성의 소리라는 뜻은 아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천구백구십삼 년 대통령에 취임하기가 무섭게 김영삼은 윗물 맑기 운동을 외치면서 고위공직자들의 재산 공개를 밀어붙였다. 대단한 뚝심이었다. 그는 취임 삼 일째인 이월 이십칠일 자신의 재산을 먼저 공개했는데 총 십칠억 칠천팔백만 원이었다.
경제부총리 이경식이 뒤를 이었고 삼월 오일 민자당 당무회의에서는 재산 공개를 결정했다. 김영삼은 고위공직자의 재산 공개를 가리켜 역사를 바꾸는 명예혁명이라고 했으며 변화와 개혁을 거부하는 집단에게는 멸망의 길밖에 없다고 했다. 고위공직자들은 강한 불만을 토로했지만 국민은 환호했다. 허용범은 드디어 민자당 의원들이 삼월 이십일일 재산을 공개하자 한마디로 숨이 막힐 지경이었다고 했다. 평소 정치인들의 속사정에는 비교적 밝은 정치부 기자들도 놀란 일이 수두룩했다. 미성년 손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빌딩을 열한 개, 주택을 열한 채 보유한 의원이 있는가 하면 시가 수백억짜리 땅을 오십억에 신고한 이도 있었다. 명백히 파렴치한 투기꾼이라는 말 외엔 그에게 붙일 말이 없는 의원들도 한두 명이 아니었다. 이 재산 공개는 김 대통령이 주도한 사정, 사정의 첫 시동이었고 그 결과는 흔히 무혈혁명으로 비유된다. 부패의 정도가 심한 사람들은 물러나기 시작했다. 삼월 하순경 김영삼은 모든 여론조사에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다. 보수파는 인민재판이라고 펄펄 뛰었지만 국민의 절대적 지지를 받는 김영삼을 막을 길은 없었다. 세간에는 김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김대중 후보를 찍었던 사람들은 환영하고 정작 김영삼 후보를 찍었던 사람들은 크게 후회하고 있다는 말이 떠돌았다. 그리고 만년 여당지 서울신문은 한겨레신문보다 더 개혁적인 논조로 신바람을 냈다. 정말 서울신문의 전성기였다. 늘 어용으로 지탄받던 케이비에스도 신이 났다. 고위공직자들의 재산공개 파문으로 한동안 티비 저녁 뉴스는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요즘 티비 뉴스를 보는 맛으로 산다고 말하는 서민들도 적지 않았다. 하나회 척결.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팔일 육군참모총장 김진영과 기무사령관 서완수의 전격 경질이 이루어졌다. 오공 인맥으로 군내 사조직인 하나회 척결의 신호탄이었다. 동아일보 특별 취재팀은 군인들 사이에서는 대단하군, 역시 대단해라는 말이 터져 나왔다. 한마디로 충격을 넘어 경악이었다. 오십육 쿠데타 이후 삼십이 년 만에 되찾은 문민정부의 위력이 이날만큼 실감나게 느껴진 적도 별로 없다고 했다. 그런 경악을 간파한 김영삼은 다음날 청와대 수석비서관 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모두 깜짝 놀랬제, 저쪽 사람들, 하나회 군인들을 지칭, 깜짝 놀랬을 거야 라고 말했다.
한 수석비서관은 각하, 저희들도 그렇지만 국민 모두 얼떨떨해하고 있습니다라고 답했다. 모든 참석자들의 얼굴에 웃음이 번졌다. 이어 사월엔 대령 백승도가 육사 이십 삼십육 기 하나회원 백이십오 명의 명단을 만들어 살포한 뒤 하나회와 육사 내부에 결성돼 있는 예비 하나회인 알짜회가 철퇴를 맞아 대대적인 군부 내 물갈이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김영삼 대통령 취임 석 달 만에 옷 벗은 장군만 열여덟 명이었고 떨어진 별만 마흔 개에 달했다. 이는 전 국민을 놀라게 했다. 그간 절대 성역으로 간주된 온 군부가 문민정부에 의해 통치를 받게 된 역사적 사건이었기 때문이다. 김영삼은 개혁의 깃발을 높이 들었고 한동안 최고 구십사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지지율을 국민으로부터 얻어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었다. 누구나 자신의 정적, 정적을 치거나 권력 강화에 도움이 될 일을 하는 데엔 개혁적일 수 있다는 것이었다. 이건 쿠데타를 일으켰던 박정희도 했던 일이었고 이 이후로도 벌어질 일이었다. 그 일이 끝나고 나면 개혁은 일장춘몽, 일장춘몽 이었다는 것이 밝혀지곤 했다. 김영삼의 경우엔 그가 워낙 승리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 있는 인물인지라 자신의 승리에 도움이 되는 한 개혁적일 수 있었지만 승리를 위해선 극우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 곧 드러나게 되었다. 그래서 김영삼의 큰 치적으로 평가될 수 있는 고위공직자 재산공개에 대해서도 훗날 군부독재의 잔존 세력과 민정당 출신 정치인들을 몰아내는 방편으로 공직자 재산등록제를 밀어붙인 것이라는 평가마저 나오게 되었다. 김영삼이 경제에 대해 너무 모르는 것도 문제였다. 그가 경제에 대해 할 수 있는 건 그저 경제 참모들에게 잘해달라고 격려하거나 경제수석 박재윤에게 경제를 살리지 못하면 각오하라는 호통을 치는 게 전부였다. 정주영에 대한 보복심으로 정주영과 현대그룹을 구분하지 못한 채 현대그룹에 대해 향후 이 년간 금융제재를 가한 것도 문제였다. 그 덕분에 현대는 훗날 아이엠에프 사태의 타격을 덜 받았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다. 이건희의 프랑크푸르트 선언. 삼성그룹 회장 이건희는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에 열린 제이 창업 다섯 주년 기념식에서 먼 훗날 삼성의 역사에서 여러분과 내가 함께 이 시대를 빛낸 주인공으로 기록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한다는 기념사의 마지막 대목에서 감정이 북받쳐 목이 메인 모습을 보였다.
이미 그때에 무언가 큰 결심을 했던 것 같다. 이건희는 구십삼 년 삼월 삼월부터 로스앤젤레스, 프랑크푸르트, 오사카, 도쿄, 런던으로 이어지는 네 개월에 걸친 대장정에서 천팔백여 명의 임직원을 해외로 불러놓고 오백여 시간 동안 열변을 토해냈다. 삼성의 신경영 혁명을 위해서라고 했다. 신문과 방송은 앞다투어 이건희의 발언 내용을 크게 보도했고 사람들은 이건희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했다. 이는 이른바 이건희 신드롬을 낳았다. 이건희 신드롬은 단지 삼성그룹과 이건희가 한국 사회에서 차지하는 막강한 위상 때문에 생겨난 것만은 아니었다. 아니, 그게 전제되긴 했지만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그 발언의 방식과 내용의 파격성이었다. 이건희는 전혀 재벌 총수답지 않은 말을 많이 했다. 그는 삼성인들을 대상으로 이야기했지만 그의 말은 모든 봉급 생활자들, 아니 이 나라 모든 국민들의 가슴에 와 닿는 내용이었다. 절실했다. 이건희가 구십삼 년 유월 십삼 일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삼성그룹 유럽 주재원 간담회를 가지면서 한 일련의 발언은 언론에 의해 프랑크푸르트 선언으로 불려졌다. 초일류 기업이 되기 위해선 우선 의식혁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꾸자는 과격한 발언을 하였으니 언론이 그렇게 부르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다. 삼성의 변화를 위한 몸부림이 일반인들에게까지 가시적으로 나타난 건 근무 시간 변경이었다. 칠월 칠일 삼성전자 회장 강진구 주재로 열린 사장단 회의는 이건희의 지시에 따라 오전 일곱 시 출근, 오후 네 시 퇴근이라는 파격적인 근무 시간을 결정했다. 이른바 칠내제였다. 처음엔 모든 사람들이 어리둥절했다. 심지어는 사장들까지도 말이다. 한 직원은 이건희에게 다음과 같은 내용의 팩스를 보냈다고 한다. 그룹의 조기 출퇴근 방침에 따라 하오 네 시에 퇴근하고 있는데 네 시가 되자마자 퇴근하는 사람들의 명단을 사장이 파악하도록 하고 있다. 이건희는 곧바로 사장단 회의를 소집해 사장들을 매섭게 질책했다. 이 외에도 구십삼 년에 우루과이 라운드와 해외 농수산물 개방으로 전국이 난리가 났던 이야기와 백만 명이 넘는 관객이 극장을 찾아 대박이 난 임권택 감독의 서편제에 대한 이야기도 있다. 구십 년대 초반의 정치적 역사적 사건들을 돌아볼 수 있는 재미있는 책이다. 꼭 읽어보기 바란다.